107쪽 문제 유형 1번입니다. 여기서 밑줄 칠 거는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정렬 있어요. 이 정렬은 어떤 걸로 할 거냐면 여기 업종으로 할 거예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평균 써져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업종의 개수랑 보증금의 평균 구할 거고 또 윤곽 지우기도 하래요. 그럼 엑셀로 돌아가서 보면 문제 유형 08-1번 문제를 열어와야 돼요. 여기서 하라는 대로 여기 보면은 B4에서 H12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하라고 돼 있잖아요. 드래그 B4에서 H12 컨트롤 C. 3작업은 그냥 컨트롤 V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더블 클릭해서 키워주세요. 그런 다음 정렬 먼저 해줄 거거든요. 근데 얘가 서비스, 제조, IT 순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일단 이 표를 드래그 해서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 얘 클릭해서 여기를 우리 아까 업종 한다고 했잖아요. 업종 체크. 정렬은 사용자 지정 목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서비스 엔터, 제조 엔터, IT 하고 확인. 그러고 여기를 아까 요거 눌렀으니까 확인. 그러면 이렇게 서비스, 제조, IT 순으로 정렬이 돼요. 그러면 여기 정렬은 했으니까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드래그하고 업종의 개수와 보증금의 평균 구할 거예요. 그럼 부분합 해야 되니까 데이터의 윤곽선 그룹의 부분합. 그럼 여기 업종을 선택하고 이 그룹화할 항목을 우리 아까 업종 정렬했잖아요. 그러니까 업종으로 바꿔줘야 돼요. 여기 개수 확인하고 업종 클릭 확인. 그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보증금의 평균 구하라고 했어요. 다시 부분합, 여기 그룹화할 항목 업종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번에는 평균 이거 체크 해제하고 보증금의 평균이니까 보증금 체크하고 두 번째 거는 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체크 해제해야 돼요. 그리고 확인. 그러면 책에서처럼 표가 그려지고요. 두 번째 윤곽 지우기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보면은 윤곽선 그룹에 이 그룹 해제 있어요. 이 세모 누르면 윤곽 지우기 하시면 문제 유형은 1번이 끝이에요. 108쪽 문제 유형 2번입니다. B5에서 G15 복사해가지고 제3작업 B2번에다가 붙여넣기 하래요. 그러면 우리는 요거 동그라미 쳐놓고 부분합 하기 전에 정렬 먼저 할 거예요. 정렬. 근데 정렬 어디 돼 있죠? 정렬 여기 거래처. 거래처가 정렬이에요. 그리고 매출원의 매출액의 합계, 매출 코드의 개수 구하고 윤곽 지우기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드래그 D4에서 H15까지 복사, 제3작업에 B2번에 붙여넣기 하고 정렬할 거예요. 정렬. 데이터 정렬. 얘는 정렬 기준은 거래처. 정렬은 사용자 지정 목록 하셔가지고 입력하시면 돼요. 확인. 얘는 다시 확인. 이렇게 정렬이 됐고요. 그 다음에 부분합. 자, 여기 그룹화할 항목 거래처인지 확인하시고요. 매출액 원에 합계 그리고 체크 해제, 매출액 원 요거 체크돼 있는지 확인하시고 확인. 더블 클릭해서 키워주시고요. 다시 부분합. 이번에는 매출 코드의 개수니까 개수 체크 해제, 매출 코드 이거 체크 해제하고 확인 하시면 이렇게 부분합은 다 되고요. 이제 윤곽 지우기 할 거예요. 해제, 윤곽 지우기 하시면 문제 유형 2번은 끝이 납니다. 감사합니다.